자율학습 중인 교실, 유독 많이 보이는 빈 책상이 눈에 띕니다. 코로나 이후 집단 감염의 우려로 자습 참여를 자율화함에 따라 집에 귀가하는 학생들이 많아졌습니다. 자습 참여가 자율화돼서 자유로운 환경에서 공부가 가능하여 학습 효율이 증가되었다는 학생들도 있는 한편, 야간 자습의 경우에는 학생들의 참여가 저조하여 원하는 자율학습이 어려워져서 시간 관리가 어렵게 되었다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어찌됐든 반강제로 오후 자습뿐만 아니라 야간 자습도 한번 참여했다면 최근에는 코로나가 발병한 이후에는 자습이 자율화돼서 다른 친구들도 참여를 안 하니까 저도 더불어 참여를 안 하게 되기 때문에 이제 공부 시간이 현저히 줄어든 것 같고 집에서 시간 관리가 잘 안 되니까 공부도 이제 효율적으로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학교보다 집에 있는 책상이 더 편하고 쉽고 쾌적한 환경에서 자유롭게 공부할 수 있어서 집중이 학교에서 자습할 때보다 더 잘 되어서 학습효율 같은 것이 훨씬 올라.
학교 측에서는 자습은 말 그대로 자율적으로 참여해서 학습하는 것이라고 밝히며 효율적인 학습을 위해 함께 공부할 수 있는 곳에서의 자습을 권고하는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뭐 우리가 자습이라는 게 결국은 지금의 교육과정 형태 자체가 스스로 뭔가를 찾아가야 되고 만들어가야 되는 그런 형태다 보니까 자습을 학교에서 하는 것이 함께 하면서 뭔가를 조금 옆에 친구 분위기를 볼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자극을 받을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런 입장에서 뭐 자습은 자율적으로 한다라고 하면 말 그대로 자율적으로 스스로 이런 공간을 찾아서 함께 하는 게 도움이 안 되겠나.
자율적인 자습 활동의 장단점이 갈리는 가운데 학생들의 효율적인 학습을 위해서 집에 귀가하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남아서 자습을 하고 싶은 학생들의 효율적인 학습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 경주고등학교 조태훈입니다.